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6시 42분인데 오늘 5월 2일 토요일입니다. 아침 새벽에 1시 40분에 야채 경매장에 갔다 왔습니다. 양상추 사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청경채 사왔고요. 배추 쌈채, 그 다음에 오이 이렇게, 그 다음에 참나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깻잎도 가지고 왔어요. 아직 뭐 깻잎은 2만원이 넘는 선이고요. 그 오이는 이게 17,000원. 응? 그 다음에 양상추는 8,000원, 9,000원. 그 한 상자가 12개 들었나요? 위에 6칸, 밑에 6개 이렇게 해가지고 12개 들었나 그럽니다. 그 푸성가리를 이제 저는 거반 상자로 1,000원대기로 팔아요. 그러니까 사갖고 가시는 분들은 뭐 청경채가 한 상자가 4kg 들어있는 거가 3,000원이면 엄청 싸죠. 그러니까 그거 사가지고 가면 한 달을 드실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차에, 승용차에 지금 가득한데 아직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제 가져다 놓으면, 그거보다도 청경채를 이천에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기사님이 왜 제 것만 안 팔려요 하고 울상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농민의 사람으로 태어난 자라서 그 농민이 농사 지어 가지고 온 트럭으로 한가득 가지고 온 그 기사님이 그 경매시장에서 자기가 가지고 온 물건만 안 팔리니까 울상이 되어 보는 것을 보고 제가 그냥 한 매듭 가지고 오신 것을 25상자를 전부 사버렸습니다. 5만 원이요.
그래서 저는 1,000원 떼기로 한 상자에 2,000원에 샀으면 3,000원에 이렇게 팔지요. 진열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뭐 여기는 그렇게 화려한 가게가 아니죠. 뭐 노점상에 노점. 24시간 제가 없는, 누구든지 자연스럽게 와서 가져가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24시간이니까 손님이 오셨거나 어디를 외출해야 되는데 뭐 반찬이 없으면 잽싸게 여기 와서 1, 2천 원어치 사갖고 가서 아침 식사를 거뜬하게 해낼 수 있는 자연스럽게 들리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가 아주 좋죠. 1,000원이라 할만하죠. 그죠? 사드실만 한 곳입니다. 아무튼 대한민국이 어려운 일 없이 잘 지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 공화당을 지켜주시고 공화당에 소속된 우리 모든 당원 동지 여러분 힘내서 대한민국이 발전되는 곳에 구석구석 좋은 일들을 많이 하길 바라고, 국민이 모두가 좋아하는 우리 공화당 되도록 우리 한번 힘써 봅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공화당 화이팅! 감사합니다.